안녕하세요, 꾸무꾸무입니다. 오늘은 에픽세븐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캐릭을 먼저 육성하면 될지 육성 우선순위를 정해보도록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에픽세븐 저 이제 시작했는데 뭐 키우면 좋나요? 하시는 분들이나 저 이런 캐릭터 있는데 이거 키우면 좋나요? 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캐릭터 육성 순위를 어떤 컨텐츠에서는 어떤 걸 키운다 하는 식으로 우선순위를 한번 매겨보려고 해요. 다만 이제 한 가지 사전에 말씀드릴 게 디지 같은 시즌 한정 캐릭터 있죠? 그런 캐릭터들은 이 영상에서는 최대한 배제를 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모험, 미궁 같은 피브이이 컨텐츠에서 굉장히 좋은 캐릭터가 몇 개가 있죠. 일단은 이 피브이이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모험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 계정 랭크 칠십 렙의 강한 친구 캐릭터를 자기의 캐릭터보다 우선해서 찾는 걸 추천드리고요. 왜냐면은 계정 랭크 칠십 렙의 강한 친구 캐릭터가 어지간하면은 좋은 캐릭터를 육성하는 것보다 훨씬 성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은 모험 컨텐츠에서 쓸 수 있는 캐릭터가 뭐가 있냐고 하면은 일단 우리가 오월에 진행된 라이즈 업데이트에서 이 달빛의 인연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캐릭터가 있죠. 집행관 빌트레드와 그리고 환영의 테네브리아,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둘 다 모험이나 미궁에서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캐릭터인데 만약에 집행관 빌트레드를 골라가셨다 하시면은 환영의 테네브리아 역할을 하기 위해서 지휘관 로리란을 육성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만약에 집행관 빌트레드를 골라가셨다, 단일 극딜을 위해서 지휘관 로리란을 키워주시면은 모험이나 미궁에서 굉장히 잘 쓰실 것 같아요. 만약에 달빛의 인연에서 환영의 테네브리아를 골라가셨다 하시면은 광역딜 한 번에 처리하는 쫄작을 위한 캐릭터가 좀 부족할 가능성이 꽤 높겠죠. 그래서 배포로 주는 이 여일의 디에리아라는 캐릭터를 우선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여일의 디에리아 같은 경우에는 광역으로 몹들을 빠르게 처치하는데 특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캐릭터 육성을 하는데 펭귄을 모으는데 굉장히 역할을 톡톡히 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모험가 라스. 모험가 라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 캐릭터인 라스의 전직 버전이에요. 이 모험가 라스는 기본적으로 뭐 방어력 증가도 있고 협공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캐릭터라서 일단 한번 키워놓으면은 굉장히 성능이 좋아서 여러 군데 쓰일 수 있으니까 모험가 라스 같은 경우에 피브이이 컨텐츠로 우선 육성을 추천드리고요. 수호천사 몽모랑시 같은 경우에도 이 모험가 라스나 다른 딜러들을 좀 케어해주거나 보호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육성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알려드린 캐릭터들 이외에 만약에 있다면 우선적으로 키워줘도 좋을 만한 캐릭터들을 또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타마린느 같은 캐릭터가 있죠. 이제 타마린느는 피브이이 컨텐츠, 뭐 모험이나 미궁, 심연 아니면은 전당 같은 컨텐츠에서도 매우 잘 쓰이기 때문에 그냥 피브이피가 아닌 곳에서 거의 대부분 경우에 쓰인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다만 이 타마린느를 만약에 가지고 계신다, 그리고 동시에 이세리아도 같이 가지고 계신다 하시면은 타마린느와 이세리아를 같이 써주시면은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타마린느 혼자서는 역할을 못하냐, 그런 건 아니고요.
타마린느 혼자의 역할도 꽤나 잘 해주는 편이니까 만약에 타마린느를 가지고 계시면은 육성을 해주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승부의 제라토나 로엔나 같은 캐릭터가 있다면은 이런 캐릭터도 육성을 해주시면 좋아요. 승부의 제라토는 디버프가 들어오는 상황에서 매우 좋은 역할을 해주고요. 로엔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상대가 반격이나 뭔가 추가타를 넣는 그런 캐릭터들을 만나게 된다면은 로엔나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단 키워두시면은 두고두고 쓰실 일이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와이번 토벌 멤버예요. 와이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캐릭터의 육성, 특히나 이제 이 장비 부분에서 장비를 계속적으로 파밍하기 위해서 필요한 캐릭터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번 멤버가 따로 정해져 있는데요. 와이번 같은 경우에는 인형 캐릭터로 얻을 수 있는 퓨리우스, 만약에 있으시다면은 세크레트를 우선적으로 육성해 주시면 좋고요. 만약에 이 세크레트 포지션에 없다면은 삼성 인형 캐릭터인 알렉사를 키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이번에서 탱커 역할에다가 힐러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는 안젤리카, 이 안젤리카도 이번 패치로 인해서 인연으로 얻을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라리사를 키워주시면 되는데요. 클라리사 같은 경우에는 인형 캐릭터로 얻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만약에 없으시다면은 다른 해결책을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심연 컨텐츠에서 쓸 캐릭터입니다. 심연 캐릭터는 제가 많이 추천을 안 해드리고요. 삼성 캐릭터인 키리스를 만약에 키우신다면은 심연에서 굉장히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심연 같은 경우에는 아닌 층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경우에 체력 비례 데미지 뭐 이런 게 거의 안 통하는데 중독 데미지 이런 게 좀 잘 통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중독 데미지가 있는 키리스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키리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삼성 캐릭터다 보니까 조금만 뽑기를 해도 굉장히 얻기 쉬운 캐릭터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심연을 진행을 하고 싶은데 뭔가 어려움을 느낀다 하면은 키리스 하나만 오십 렙 이상으로 키워놓으시면은 아마 두고두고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추가적으로 만약에 있으면은 매우 좋은 캐릭터가 하나 있는데 빛의 루엘 하나만 키워주시면은 심연 같은 컨텐츠에서 부활을 통해서 아군을 좀 케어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단일 힐 같은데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으니까 만약에 자기가 빛의 루엘을 가지고 있다 하면은 육성을 꼭 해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만약에 없으시다 하더라도 문제는 딱히 없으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원정대 캐릭터입니다. 원정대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피브이이 컨텐츠, 그러니까 모험이나 미궁, 심연, 와이번까지 모두 클리어를 하셨다면은 그때부터는 슬슬 준비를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정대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컨텐츠를 모두 진행하셨을 경우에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캐릭터를 슬슬 추천을 해드리자면은 일단 화면에 보이는 푸른 고목 리치에서 쓸 캐릭터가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카논. 이 카논 같은 경우에는 인연으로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는 아무래도 에피소드 쓰리를 진행을 해야 인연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얻으실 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있다면 좋은 캐릭터를 우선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바알세잔 같은 경우에는 이 리치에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발휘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가 푸른 고목 리치에서 점수가 잘 안 나온다, 그런데 만약에 자기가 바알세잔이 있다 하시면은 하나쯤 키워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실리아 같은 경우에도 저 탱커 포지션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요. 세실리아가 이제 방어력 감소, 뭐 버프 해제, 그리고 공격력 감소 이런 다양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세실리아가 만약에 있다 하시면은 세실리아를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바로 다음으로 절망의 스토마코스에서 쓰이는 캐릭터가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캐릭터는 아무래도 사성 도적인 시더입니다. 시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밸런스 패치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좀 많이 개선이 됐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이제 방어력 감소를 조금 더 수월하게 걸 수 있다라는 점이 좀 많이 눈에 띄어요. 그래서 스토마코스가 만약에 점수가 잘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꼭 스작을 안 해도 되니까 시더를 육성을 하시면은 아마도 점수가 꽤 잘 나오시는 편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로 스토마코스에서 행동 게이지 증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캐릭터가 필요한데요. 보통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스토마코스는 이제 풀속성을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행동 게이지를 가장 잘 늘려주는 캐릭터가 보조형 라츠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이 보조형 라츠라는 캐릭터는 행동 게이지를 백 퍼센트까지 증가를 시킬 수 있으니까 아무리 멀리 있어도 행동 게이지를 쭉 당겨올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보조형 라츠가 있다 하시면은 원정대에서 한번 써볼 생각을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육성으로 어떤 걸 하면 좋나요 하는 캐릭터들을 알아봤는데요. 아무래도 육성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호불호도 있고 개인적으로 생각도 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하시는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가 다른 거는 다 제껴두고서라도 이 전직 캐릭터, 아까 말씀드린 캐릭터가 몇 개 있었죠. 뭐 지휘관 로리나나 모험가 라스, 수호천사 몽모랑시 같은 캐릭터들은 언제 쓰여도 괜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 이 전직 캐릭터들을 육성을 쭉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전직 퀘스트도 시간이 걸리는 그런 캐릭터다 보니까 우선적으로 육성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캐릭터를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영상이 좋았다 하시면은 오른쪽 아래에 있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꼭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모두 꾸바!